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주식비타민 TV입니다. 저는 오늘도 AI 관련 소식들 들고 왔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내달 공모에 나서면서 상장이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올해 첫 코스피 대여로 꼽히는 두산 로보틱스가 다음 달 상장 IPO를 위해 개인 투자자를 모집에 나섰고, 두산의 핵심 자회사인 두산 로보틱스는 이달 중 거래소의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한 후 10월까지 코스피에 입성한다는 계획을 확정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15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거래소는 이번 주 상장위원회를 개최하고 두산 로보틱스의 예심을 진행해 결론을 내릴 방침입니다. 업계 핵심 관계자는 거래소 상장위원회가 18일 열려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추진을 결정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고, 앞서 두산 로보틱스는 6월 초 유가증권시장본부에 상장 예비심사 청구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거래소는 두산 로보틱스 제시한 내 영업이익 등 실적의 현실성을 최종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거래소 심사 통과 후 이달 중 증권 신고서를 금융감독원에 제출하면 신고서 효력 발생, 15영업일, 기간 수요 예측, 공모가 확정, 일반 청약 등 절차를 걸쳐 10월께 코스피 상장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IB 업계의 한 관계자는 예상 손익 검증이 늦어지더라도 다음 주에는 심사 통과가 이뤄질 것이라고 전했고, 대표 상장 주관사인 미래에셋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은 다음 달을 목표로 일반 투자자 청약을 받을 수 있게 준비 중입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의 협동로봇 기업으로 올 초 식음료 산업에 특화된 이 시리즈까지 내놓으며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개별 회계 기준 지난해 매출은 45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1.6% 성장했고, 올 1분기 매출 역시 106억 원으로 전년 동기 약 15% 늘었습니다. 2분기 두산의 실적 발표에서 상장 전 법률 이슈 등으로 두산 로보틱스 매출 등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증권가에서는 두산 로보틱스 2분기 지난해 동기 대비 약 10% 성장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다만 두산 로보틱스가 아직은 적자 기업인 것이 기업 가치 산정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 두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 양산을 시작한 2018년 이후 매년 100억 원 안팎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2018년부터 지난해까지 영업 손실 누적액은 611억 원에 달하고 올해 코스닥의 첫 대여였던 팹리스 기업 파두가 기간 수요 예측과 일반 청약에서 예상 밖 흥행 부진을 겪은 것도 두산 로보틱스의 어깨를 짓누르는 요소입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가파르게 커지고 있는 로봇 시장에 기반한 회사의 성장성을 투자자들에게 적극 알린다는 계획이고, 두산 보유 지분이 90.91%에 달하는 두산 로보틱스가 주주 매출을 전혀 일으키지 않고 신주 발행으로만 IPO를 진행하는 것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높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상장 예정 주식수의 25%를 공모하는 두산 로보틱스가 기업가치 1조 원으로 상장할 경우 2,500억 원을 투자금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글로벌 협동로봇 시장 규모가 지난해 6,600억 원에서 2026년 1조 9,300억 원으로 연평균 27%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조단위 몸값으로 증시 입성에 성공할 경우 두산의 주가 역시 재평가 가능성이 제기되며 DS투자증권연구원은 두산 로보틱스 기업 가치를 1조 5천억 원으로 가정할 경우 두산의 적정 기업 가치는 최소 2조 6천억 원이라며 현재 두산의 시가총액은 로보틱스의 가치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수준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우선 저는 두산 로보틱스 공모에 발 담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에 관심을 갖고 있고 상장한다면 파급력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물론 투자 판단은 여러분 몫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요즘 주식장이 참 이상합니다. 초전도체 이슈로 시장이 떠들썩하며 특정 테마에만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초전도체가 맞다 아니다, 이런 이슈들로 수급이 이리저리 옮겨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이라도 리스크 있는 종목 매매는 멈추고 가치주를 찾아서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엔비디아 또 기사 나왔습니다. 오늘 이 기사 때문에 국내 반도체주들 강세였습니다. 기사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불붙는 엔비디아 AI 칩 확보 전쟁에 사우디와 UAE도 합류했습니다. 두 국가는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로부터 수천 개의 고성능 GPU 칩을 구매하면서 글로벌 AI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두 나라는 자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 AI 산업의 글로벌 리더가 되는 목표를 공공연하게 밝히고 있다고 FT는 설명했습니다. UAE도 엔비디아로부터 수천 개의 칩을 확보했고 이미 자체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인 팔콘을 개발했습니다. 두 나라가 엔비디아로부터 대량의 칩을 구매했다는 소식은 세계의 첨단 기술 기업들이 AI 시스템 개발에 필수적이면서도 수는 턱없이 부족한 고성능 GPU 칩 확보에 매달리는 상황에 알려진 것이라고 FT는 짚었습니다. FT는 앞서 텐센트와 알리바바 등 중국 기업들도 엔비디아로부터 저사양이나마 제재 대상이 아닌 GPU 칩을 확보하려 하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세계 최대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기업인 대만의 TSMC는 올해 최신 H100 칩 55만 개를 공급할 예정이고 칩은 구글 등 미국의 기술 기업들에 우선 공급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엔비디아는 언급하지 않았고 서방의 AI 전문가와 인권 운동가들은 이 두 나라에서 개발되는 AI 프로그램은 윤리적 가이드라인이나 보호 장치가 부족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각 나라들도 AI 개발을 위해서 이 GPU 확보하려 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왔고 이 소식을 통해서 반도체 관련주들 강세였습니다. 어떤 관련주들이 상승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이천입니다.
7% 이상 상승하며 마감했고, 다음은 한미반도체 5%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피지트로닉스 5% 상승 마감, TFE 1%, SK하이닉스는 0.78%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상승폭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지만 이것은 다 증시 영향에 미쳐서 생각보다 큰 상승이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들이 많은 종목들이니 한 번씩 눈으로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안 좋은 장에 어떤 종목을 잡아야 수익이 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 비타민은 유안타증권과 제휴가 맺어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무료 종목 추천을 원한다? 개설만 하셔도 포트 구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 개설 후에 푸시 알람 설정만 하시면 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종목들 수익 완료 여부, 현재까지 나간 추천주들, 수익률까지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증권사 통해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것이 아닌 유안타 컨텐츠 채널 프로그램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각 보유 중인 종목들 브리핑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걱정 없이 사고팔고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유안타증권을 이용 중이시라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냥 제휴 등록만 하시면 누구보다 손쉽게 종목 받아가실 수 있으십니다. 이 내용 관련해서 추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4797-3992번 혹은 밑에 댓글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만 주신다면 빠르고 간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들이 저희가 유안타 통해 종목 추천드렸던 수익 내역입니다. 마이너스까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손절가 터치 시 과감히 빠른 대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수익이 났을 때는 20% 넘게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매도 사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받아가실 수 있으시고요. 다시 위에 보이는 번호 010-4797-3992번 혹은 아래 댓글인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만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